아, 봐, 사장님 지금 이거 찌 사러 왔다가 지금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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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줄을 보고 깜짝 놀라서 사간다.
아, 짜증나.
이거 미친 줄이다 완전히. 맞죠? 삼 호 두 개 사간다 이거.
그런 거 같아. 그런 거 같아.
와. 그런 거 같다고요? 그렇다니까요. 이게 낚시방 사장님들 전국에 지역마다 분포되어 있는데 거기에다가 테스트를 한 개씩 돌렸습니다. 근데 모든 공통된 의견이 대한민국에서 어마어마한 줄이래. 이거 질이 너무 좋대, 가격 대비. 어 아니 이게 백 미터에 만 이천 원이에요. 가격이 싸다. 싼 게 또 싼 게 비지떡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에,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일단 일 번 질이 좋다. 이 번 가격이 싸다. 삼 번 위장 효과가 있어서 너무 좋다. 붕어들이 잘 몰라서 속는다. 그러면 붕어 잡을 확률이 높다. 세미 플로팅 줄이다. 호수가 이렇게 나온다. 강도가. 그리고요, 이게 지금 목줄로 일, 일 호, 일 점 이 호를 막 써요. 일 점 오, 원줄로 이 호, 이 점 오, 삼 호, 사 호를 막 써요. 그래서 두 개, 세 개씩 막 집어갑니다. 이거. 몇 개 사? 세 개 산다고? 와, 대박이야. 너무 좋죠? 이거 만져보니까 좋아요? 안 좋아요? 에? 좋죠, 사장님? 네, 물벼룩 모양의 줄 인기 톱입니다. 지금 현재. 우리 여기 우리 김조사님 오셨다가 지금 막 최여사인데 낚였다고. 낚인 게 아니라 감사하게 생각해야죠. 좋은 줄 저렴하게 샀는데. 감사합니다.